네. poppyplaytime 3 드디어 나왔고요. 이번에는 한글 지원이 된다고 하네요. 파파구야 옆으로 가있으렴. 힘으력. 그럼 바로 new game start. 됐어. 오! 오! 뭔지 몰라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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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이 양옆으로? 아, 꼈어, 꼈어! 나 꼈어, 얘들아! 나 꼈어! 아, 이런 physical 요소 주지 마세요! <laughs> 하기 싫어. <laughs> 엘리 편에는 그래도 피가 이렇게 흥건하진 않았다고.
또 연락할게요. 아, 그리고요. 전 올리예요. 반가워요.
울리? 이거?
전 올리예요.
I'm Wooly.
자, 왼쪽에 보면 레버가 있어요. 당겨봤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뭐지, 씨발. 아, 쌍놈의 새끼야!
Later.
좋아, 이제 왼쪽으로 다 옮기자. 어. 아, 왜, 아이, 올리 새끼야! 이 씨발 새끼야! 잠깐만! 얘가 더 빨라! 얘가 더 빠르다고! 아! 오. 오케이! 가스, 가스, 가스! 꽤 많은 곳이 있어요. 아, 씨발!
씨! 새끼야! 개새끼야! 이제 저 한번.
안 돼! 놔줘! 걔들은 아무 잘못도 없어.
어?
도와주러 온 거야.
샹년이 어디서 세탁질이여. 야, 너 때문에 이렇게 됐잖아. 어후, 내 잘못 같기도 하고. <laughs>
어떻게 살아있지?
네?
응?
어?
바보?
바보? 어? 미친! 웃어? 미친년 아니야. 이거 좀 탐난다. 네가 거기서 뭘 할 수 있는데 야구를 좀 빡치죠? 센세는 안 돼요. 그거 부수고 들어오는 거 아니? 봤잖아! 보고 있잖아! 보고 있잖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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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서 깝을 치세요, 아주 그냥. 와, 잠깐만, 씨발, 이거 뭐야, 대체? 오, 이 새끼들, 이 새끼들. 아, 이거 버그네. 아, 이 씹새끼들 여기에 그냥 이렇게 뭉쳐놓으면 되네. 아, 씨발! 개새끼야! 나도 잡혀왔어.
빨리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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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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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지가 무슨 테케테케인 줄 알아. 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씨, 할 수 있네. <laughs>
Round one. Ready, go!
좋은 대화수단이네. 쥐돌이! 하하, 꼬리 좀. 어? 어? 씨발, 여기서도 탕후루가 유행이네.
이게 이유고 답이야. 바로 기쁨의 시. 좋아. 바닥에 도착하면 조심해야 돼. 뭔가가...
어?
뭐지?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건... 안 돼, 안 돼, 안 돼!
뭔데?
버텨! 우리가 갈게!
아니, 줄 건 주자! 네, poppyplaytime 3 게임이 여기서 끝이 났고요. 아, 어디서 많이 본 엔딩으로 끝이 나긴 했네요. <laughs> 그러면은 녹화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게임 끝!